안녕하세요. 재테크는 여호수아처럼 데나리온의 김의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데나리온 김강주입니다. 와.
우. 아, 오늘은 말씀 재테크 시간인데요.
예.
음, 상담하다 보면 또 아니면 살다 보면 왜 나만 힘들까?
예.
그 고통과 어려움이 다 나만 힘들고 남들은 행복하게 사는 것 같은데 재정적으로 예, 그런 경우가 많아서.
재정적으로, 그죠? 예. 청년에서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아, 그럼요.
예. 세대를 가리지 않습니다.
이거는 뭐 세대를 가리지 않습니다.
<laughs> 예.
특히 요즘 그런 것 같아서 오늘 여기를 가지고 좀 말씀 재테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제목은 기적은 있다, 아니다, 기적은 없다, 이건데요. 어, 오늘 말씀으로 왜 나만 힘들까 재정적으로 이 이야기를 말씀으로 조금 우리가 적용해 보면서 현실에서 어떻게 적용하면 좋은지를 한 다섯 가지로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주제는 누가복음 사 장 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인데 누구나 다 아는 말씀입니다.
네.
한번 읽어볼까요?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아멘.
네, 음,
가끔씩 이런 상담을 받으면서 어떤 분은 딱 하루만이라도 펑펑 쓰면서 살다 죽고 싶다.
네.
하소연이죠. 넋두리죠.
아, 이거 너무 힘든, 힘든 고백이에요.
이런, 이런 말씀을 들으면 정말 제가 어떤 이야기도 전해드릴 수가 없어요.
네,
제가 어떤 이야기도 이분한테는, 이분한테는 오히려 건방지고 더욱더 이분한테 비교 심리를 더 조장하는 것 아닌가 싶어서 어, 그래서, 어, 정말 말을, 말씀을 건네기 힘들어서 자, 이런 말씀, 이런 사례들을 어떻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까 하다가 어, 며칠 전에 제가 씨비엠씨라고 한국기독실업인회를 섬기는데 저희 담임 목사님이 라영한 목사님이세요.
네, 네, 음, 네. 하다가, 음, 네, 네. 라영한 목사님, 네,
라영한 목사님이라고, 어, 총신대 교수님이시기도 한데 아침 예배 시간에 우리가 조찬 기도회인데 그 기도회 시간에 딱 이 말씀을 가지고 오셨더라고.
네, 네,
그러면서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무릎을 탁 쳤어요.
음, 네, 음,
정말 이거구나 싶어서 무릎을 딱 쳤는데 어, 라이 목사님께서 이렇게 이것을 해석을 해요.
음,
예수님은 돌이 떡이 되게 할 수 있다.
그럼요.
그죠?
음, 음,
어, 지금 우리가 읽었던 누가복음 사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사십 일 광야의 시험, 기도와 시험 이야기잖아요.
음, 음, 네, 네, 네,
사십 일 동안 배를 꼴꼴 줄였으니까 얼마나 배가 고파요.
네, 네,
그때 마귀가 와서 하나님의 아들이면 돌을 떡이 되게 해봐라.
음, 할 수 있죠.
근데 할 수 있잖아요. <laughs> 능히 할 수 있는데 당연히 하나님의 아들이고 예수님은 안 했다라는 거죠.
음, 음,
오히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음, 음, 네, 음.
어, 그러면 예수님이 돌이 떡에 되게 할 수 있는데 왜 그렇게 안 했을까라고 저한테 질문을 하는데, 라 목사님께서 하는데 제가 순간 대답을 못 하겠더라고요.
아, 질문을, 음,
어, 그러네. 충분히 능히 할 수 있는 분인데 왜 못했을까?
음,
오병이어의 기적도, 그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런데 왜 못했을까? 라 목사님이 이렇게 답을 해요. 예수님은 우리 공생애 기간 동안이었으니까 우리 대중, 우리 사람의 삶을 똑같이, 똑같이 그 고통이죠.
네, 음, 네,
똑같이 보여주고 싶었다.
음,
또 그것을 이기는 방법, 이기는 방법이 결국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자, 어떻게 하면 이기는지를 보여주고 싶었다.
네,
이 말씀을 이렇게 해석해 주시는데 정말 그렇구나 싶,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어, 기적은 정말 살기 힘들어요. 왜 나만 힘들까? 이렇게 하소연하는 분들이 그 마음을 다 알지는 못하겠지만 어, 딱 하루만이라도 펑펑 쓰면서 살다 주고 싶다.
네, 음,
기적을 바라는 거잖아요. <laughs> 기적을 바라는데 <laughs> 이런 기적은 없다.
그렇죠. 네.
기적은 없다.
기적이 일어나면 좋겠지만, 음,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 예수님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을 때 우리가 돌아보면 살아온 것이 은혜다라는 이야기 고백들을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러면 또 기적이 있는 것 같아요.
돌아보면 다 기적이죠.
네,
근데 성경의 여러 위인들도 힘든 시간들이 엄청나게 다 있었어요.
음.
한결같이.
그럼요. 아브라함 믿고 떠났는데 막 수많은 별을 준다 그랬는데 계속 고생했었죠.
그렇습니다. 예. <laughs> 맞습니다.
야곱 특히. 네, 네, 네.
또 뭐 요셉, 수십 년의 그 힘든 시간들이 있었죠.
그 야곱이 뭐라 했습니까? 요셉 만나서 어떻게 살았냐 그러니까.
만나서, 그죠. 야곱이 나중에 바로 왕 앞에서 그도 어떻게 살아서 하니까 정말 험악한 세월을 살았습니다.
음, 음. 네, 바로 옆에서. 맞아요. 네.
험악한 세월, 그죠.
음,
그러니까 그 성경의 위인들한테조차도 단 하룻밤에 큰 기적은 없었다라는 거죠.
음, 맞아요.
큰 기적은 없었다. 그런데 살아온 것이 다 은혜더라.
음,
그래서 결국 우리는 이제 은혜로 산다는 것, 이 은혜로 산다는 것이 무엇이냐 보면 뭐 가나안 땅도 이렇게 라 목사님이 또 적용을 이렇게 하시는데, 가나안 땅도 젖과 꿀이 흐른다고 했는데 가, 가 보니까 젖과 꿀이 흐르기는커녕 척박하고 거친 땅.
음, 음. 어, 그럼요.
<laughs> 그러면 예수님이 하나님이 사기꾼이었나?
음,
<laughs> 어, 대신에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야 하는 땅이었다는 거죠. 광야 사십 년도 마찬가지고.
음,
자, 그랬을 때 나중에 지나고 보니까 성경의 위인들이 고백했던 것, 또 성경의 위인들의 그 삶에 똑같이 우리한테 적용해 보면 살아왔던 것이 은혜다.
음,
그것이 기적이다.
네, 맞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기적은 없는 것이 아니라 기적은 있다.
음, 있다. 또 지나야, 지나야 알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럼 우리가 이제 은혜를 쌓아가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음, 음.
기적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럼요. 음,
여기서 우리가 시작할 때 아주 지금 재정적으로 힘든 분들이 가끔씩 왜 나만 힘들까?
음, 음. 그런 생각 많이 하죠.
그죠?
네.
왜 나만 힘들까?
음,
어, 여기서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 장 십오 절의 말씀이 생각나더라고요.
음. 어, 한번 읽어봐 주시겠어요?
라영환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과수원 품꾼, 이것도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음, 네. 네. 음,
제가, 제가 읽겠습니다.
네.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네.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것처럼 과수원에 하루 일하면 한 데나리온을 주기로 약속했는데, 그렇죠.
일찍 간 친구랑, 음,
하루 종일 땀 흘리고 일한 품꾼이나, 그죠?
음. 오후 늦게 마지막 타임 가서.
<laughs> 마지막 타임에 턱걸이로 들어가서 일한 품꾼이나 똑같이 한 데나리온의 품삯을 받았다는 거죠.
네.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일찍 간 분이, 일- 일찍 간 사람 이야기하는 거죠.
예.
왜 똑같이 주냐?
그렇죠. 근데 보면 이제 예수님 입장에서는 내가 니하고 하루 일하고 한 데나리온 주기로 약속했고 그 약속대로 내가 성실히 이행했지 않느냐.
그러네요. 약속대로 준 거네요.
내가 그러면, 그렇죠. 내가 악하냐. 네 일자리를 주고 네 소득을 벌게 해주고 약속대로 지켰는데.
음, 감사한 거네요.
그렇죠.
네.
그런데 이 품꾼이, 품꾼이 왜 불만을 했습니까?
음, 비교하는 거죠.
비교하니까.
음, 음,
왜 나는 하루 종일 일했는데 한 데나리온, 저 사람은 이제 막 와서 일하자마자 종을 쳤는데 <laughs> 왜 한 데나리온이냐.
음,
그런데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니까 억울해진 거죠.
음.
물론 요즘 힘들다, 재정적으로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절대적으로 힘드니까 그런 말씀을 하시겠지만, 그죠?
맞아요. 굳이 비교 안 해도 어려운 분들 많아요. 네.
그 속에서 혹시 비교의 마음이 있지 않을까. 세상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예컨대 우리가 서울대, 서울대를 예를 들면 서울대를 열심히 열심히 잠도 안 자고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공부해서 수석으로 입학한 친구가 있고, 수석.
음, 수석. 네. 음,
또 어, 사-, 비유를 하자면 그 친구보다는 조금 덜 열심히 공부했는데 그래도 똑똑했겠죠.
음. 네. <laughs>
<laughs> 했는데 서울대를 턱걸이로 입학한 친구가 있단 말이죠.
그렇죠.
그죠?
그 다 서울대잖아요.
그런데 다 서울대생이죠.
음. 네네. 표, 표도 안 나요, 들어가면.
다 서울대생. 그죠?
음,
그럼 이제 일 등한 수석 입학한 친구 입장에서는 하나님께, 아니 저 친구는 내보다 훨씬 공부도 덜하고 했는데 왜 같은 서울대생이에요?
음, 음, 음. 네. 그 얘기 못하죠.
이렇게 따지는 것과 비슷한 마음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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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정말 나만 힘들다, 절대적으로 재정 때문에 어렵다, 단 하루만이라도 펑펑 쓰면서 살다 죽고 싶다, 이렇게 하소연하는 분들께 저희가 그분의 심정들을, 형편들을 다 속속들이 알지는 못하나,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께 자족하시라, 감사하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조차도 그렇죠.
음. 음. 조심스럽죠.
굉장히 조심스럽고 금방지고 또 그분들의 마음의 위로가 안 될 수 있으나, 돌아보면 우리도 그런 시절이 있었고, 그죠?
음. 음. 네. 맞아요. 음.
어, 지금도 다른 사람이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그 속속들이 들어가 보면 다 올무들을, 인생의 올무들을 몇 개씩 가지고 살고 있잖아요.
모든 가정마다 나사가 몇 개 풀려 있거든요.
<laughs> 맞습니다.
그 나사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고 기도하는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음.
그래서 이것을 어, 재정적으로 현실의 재정에 조금 적극적으로 한번 적용해 보면 어떻게 좀 바뀔 수 있는지, 예, 다섯 가지, 예, 다섯 가지를 한번 적용해 보자라는 거죠.
음. 네. 음. 그래서 아까 다섯 가지를 하겠다는 거죠. 네. 그럼 첫 번째는, 네.
어, 첫 번째는 뭐 지금껏 말씀드렸지만 다른 사람과 비교 때문에 혹시 내가 고통스러운 것이 뭐 절대적인 물질의 부족함도 있을 수 있으나 플러스, 플러스 다른 사람과의 비교 때문에 고통이 더 많아진 것은 아닌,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보자라는 거죠.
음. 음. 네. 음. 음.
또 그랬다고 생각이 들면 기도하자라는 거죠. 하나님께 더 큰 은혜를 좀 기도해 보자.
노. 음. 음.
긍휼히 여겨 주시고 더 큰 은혜를 기도해 보자.
네. 음.
그게 첫 번째라고 생각해요.
첫 번째고, 네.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정말 요즘은 우리 한국이 아주 잘 사는 나라예요.
음.
잘 사는 나라죠.
정, 정책적으로도 굉장히 잘 돼 있는 편이에요.
<laughs> 예, 다양한 복지들이 청년에서 노인에 이르기까지.
복지가. 네. 음.
예컨대 어, 노인 같은 경우는 기초연금도 있잖아요.
그거 없어서 신청 못해서 못 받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이 기초연금도 어떤 분은 자기가 하는 여러 가지 소득이나 재정활동 가운데 조금만 바꾸어도 기초연금이 되는 분이 있고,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음. 네. 네. 그렇죠. 조정하면.
소위 말하면 턱걸이 <laughs> 있거든요.
음. 네. 음.
그런 것도 내가 직접 알아보자.
네. 알아보자.
예, 직접 알아보자. 왜냐하면 다 속속들이 그 삶의 형편을 모르기 때문에 행정하는 사람들이 다 챙겨주지 못해요.
음. 네. 음.
그래서 내가 직접 가서 내가 받을 수 있는 또 혜택을 누릴 수 있는 복지가 뭔지 청년에서부터 또 노인에 이르기까지 직접 좀 알아보자.
네. 음. 네. 음. 네. 음.
그죠? 그게 이제 두 번째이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가면 이런 분들이 아무래도 이제 부채가 있을 수 있잖아요.
음. 그럼요.
그래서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부채는 일단 해결하고, 자, 그게 어떤 사례가 있냐면 최근에 이제 작년에 영끌 해가지고 많은 부채를 안고 집을 샀는데 금리가 오르고 부채 비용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는데 내 소득으로 감당이 안 돼.
음. 네. 네. 음.
그렇죠. 현금 흐름이 안 나오는 집도 많죠.
그렇죠. 근데 이게 한두 달에 해결될 게 아니잖아요.
음. 네.
그랬을 때는 어쩔 수 없이 눈물을 머금고 집을 팔아야죠.
음. 음. 그렇죠.
집을 팔아도 빚이 남을 수 있어요.
음.
그죠?
음.
내가 샀던 집값하고 다르니까.
네.
예컨대 뭐 그런 적극적으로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부채가 있다면 한두 달 안에 해결될 것들이 아니라면 조금 결단하자.
음. 음. 네.
그렇게 이제 결단하고 난 다음에 그래도 부채가 남을 수 있고 또 그것과 상관없이 지금 부채 때문에 어, 괴로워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음. 음. 그렇죠. 음.
그랬을 때는 이 개인 회생 이런 어, 적극적인 신용회복 제도를 조금 이용해보자.
그렇죠.
자, 이런 제도가 있다는 건 알고는 있어요.
음.
알고는 있는데, 예, 예, 여러 가지 제도, 신용회복 제도들이 있다는 건 알고 있는데, 내가 적극적으로 알아보냐, 알아보지 않느냐는 다른 문제라는 거죠.
신용회복위원회라는 것도 알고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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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상담을 해보면 요즘 이제 영끌 때문에 부채가 많아지고 이제 마이너스가 되니까 카드를 돌리는데 카드가 오백만 원 정도를 갚아야 되는데 십 퍼센트만 갚는 거죠.
음, 음.
그게 리볼빙이죠.
리볼빙, 리볼빙, 예.
리볼빙이 십구, 십구 퍼센트거든요. 근데 이게 카드를 몇 개를 돌리다 보면 빨리 이런 제도를 이용하면 되는데 점점 대출이 많아져서 나중에 경매로 넘어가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음, 예. 그렇죠. 그게 결단하지 못하고 부채를 자꾸 이월시키다 보니까 부채를 이월할 때 비용은 더 증가하고, 그래서 결국은 나중에 더 큰 부채가 부채 때문에 생기고, 그랬을 때는 아까 개인 회생이나 이런 것을 이용하는 것도 오히려 조금 더 어려울 수 있고, 자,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이용하고 내가 알아보자.
네. 네, 네. 음. 감당이 안 되는 거죠. 음, 그렇죠. 음. 음. 네. 음. 음.
이게 세 번째인 것 같고요.
자, 그럼 네 번째는요.
네 번째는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정말 이 말씀도 드리기 조심스럽습니다만 어렵더라도 최소한의 목표를 정하고 저축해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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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달에 오만 원, 십만 원이라도. 결국 여기는 이제 자족함이 들어가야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 참 조심스럽고 <laughs> 불편하죠, 저희도.
음. 네. 어렵죠. 네.
그런데 진리가 그거니까, 진리가 그거니까 그냥 담대하게 말씀드립니다.
음. 예전에 한번 자매인데 상담하다가 마이너스 줄이고 줄여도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마이너스 삼십, 삼만, 삼십만 원이었는데 목표를 정하고 저축을 하기 위해서 아르바이트를 한 거예요. 그럼 한 달에 오십만 원 정도 버는 아르바이트를 힘든데 직장 맞추고 해서 이십만 원을 저축을 했거든요.
음, 음, 예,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 년에 오백에 모이니까 굉장한 자신감을 가지더라고요. 음.
예. 자, 그렇게 하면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음. 네.
그 다음에는 하나님께 맡기자.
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자.
다 아는 거지만 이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laughs> 다 아는 거지만. <laughs> 예.
네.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려면 매일을 감사함으로 살아보자.
음, 음, 음,
이제 그렇게 살다 보면 살아왔던 것이 은혜고 그게 기적이었더라.
네.
그래서 결과 기적은 있다. 자, 이런 고백들을 많은 크리스찬들이 합니다.
음, 네.
그죠?
음.
예.
자, 우리가 오늘 여러 가지를 나눴는데요. 사실은 지금은 세대를 뛰어넘어서 청년부터 어르신까지 다 힘든 시기를 살고 있고, 또 어려울 때 되면 다들 왜 나만 힘들까 하는데, 사실 오늘 여러 가지 것 중에서 좀 우리가 하나님을 좀 기억하고 이 어려운 시기에 좀 우리가 함께 힘을 합쳐서 여러분 또 데나리온을 통해서 또 위로도 받고요.
음. 예. 음. 음.
또 기도도 하시고 해서 어쨌든 이 위기를, 이 어려움을 좀 믿음으로 잘 이겨나가는 우리 데나리온 식구가 되기를 바랍니다.
음. 예, 아멘. <laughs>
여기서 저희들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